음? 민주 너도 집에서 해먹을 수 있어 아씨 어, 미미 야호 안녕하세요 <laughs> 미미영다 미미 만주입니다 만주 저희 친구 민주가 진짜 평소에 저희한테 너무 네. 이래저래 많이 챙겨주고 고마 <laughs> 맛있는 라이스페이퍼 떡볶이 이런 거 어때요? 좋아 괜찮다 그 괜찮지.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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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민주에게 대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어 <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미미하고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그래서 민주를 불렀어요. 저 진짜 솔직히 의심 많이 했거든요? 뭘 의심해? 아니 막 왜냐면 너네가 갑자기 나한테 뭘 잘해준다고 하니까 우유는 좋아하지 너? 우유도 싫어했나? 제흰 우유 못 먹는걸? 맞아. 그래서 불닭볶음면을 끓여주지. <laughs> <laughs> 살짝만 맡아봐. 그치? <laughs> 물좀 갖다 줄까? 어. 혹 오이 좋아해요? <laughs> 아! 아 냄새! 한거 아니야. <laughs> 아 진짜 한 번만 들어봐. 한 번만 들어봐. <laughs> 야. 내려. <야, 냄새. 웃음> 한 번만 들어봐. 이렇게 카메라에 보이게 민주야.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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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오이 무를 사는 거예요. 미셀터 큐컴버. 아, 이런 거 사기도 힘들어. <laughs> 아니 진짜. 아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아씨. 한번 아, 먹어볼래. <laughs> 개맛있어. 심지어 탄산이야. 아름다워. <laughs> <I'm> not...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맛있는 데 아니 진짜 오이 오이 탄산수야? 어 진짜 맛있어 보여 야, 아, 야 이거 완전 완전 올리포유 이거 올리포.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함께 해줄게. 그래. <laughs> 진짜 섹시해. 아 나도 쳤어아 상큼해 보여. 엄청 양해아이 냄새 다음 음식이 준비 중이거든요. 아직 안나네요 그러면... 아, 네. 기대가 안 돼. 아예 괜찮아요. 나예. 아, 오이와 김밥을 좋아하는 민주 시리에서 오이 김밥을 <웃음> 준비했죠. <웃음> 어. 어? <웃음> 왜 이렇게 <laughs> 이새끼 이 와중에 이거 봐 김민주 봐 <웃음> <웃음> 민주가 좋아하는 오이를 넣어줄 거예요. 제때에 딱 맞게 썰어놨답니다. <laughs> 대렇게 해가지고 진짜 데려심. 간단해요. 어. 민주 너도 집에서 해먹을 수 있어. 아! 이렇게 해서 아 여기 밥풀 묻혀있는거알이 끝에 흘린 밥으로 살짝 묻혀. 어, 잘말았는데 진짜. 어. 아, 솔직히 니네도 이거 먹기 힘들 것 같아. 어, 언니, 우리 먹었는데? 언 드시는데? 야 이거 말지영 먹어봐. 아 진짜. 완전 김청. 자 은이야 자한번 해봐 이게 쌈장도 없이 <웃음> <웃음> 그냥. <laughs> 아 이거 솔직히 기네리미 오이 못 먹는 김민주 위해서 내가 뒤에다 내가 오이 에센스 말 해줄게. 어? 야 그렇게나 편의를 봐주는 게? 그건 좀 아니지 않나? 화이밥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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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리가 좋아. <laughs> 아, 우 드워. 미미하고 진짜 옛날 영상에서도 한번 먹었었어. 요 속으로 음식 해 가지고 응. 이제 오이 케이크를 만들어서 먹었었는데 <laughs> 오이 케이크 어게인. 한짝좀 듬뿍! 약간 쌓이든 거지. 진짜 메인은 따로 있으니까 오일에 단뽕 넣어 주세요. 그죠? 듬뿍. 원래 올려... 데코레이션용도 조금만 남겨 주세요. 아! 헉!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아, to you. 불 불어 봐. 불어 봐. 우! <laughs> 어, <laughs> 한다고. 한다. 좋아. 아름다워. 좋아하다, 좋아하다. 민주가 음. 몸이 약하잖아 그거 음. 할수 있으니까 그냥 나도 너처럼 그냥 먹을게. 음. 아. 요 소리 지르는데? 야, 지들도 이러냐고? 이러면서... 야, 미미 하하하 마 하나도 안나 먹어봐 <laughs> 오이 마 하나도 안나 먹어봐 미미 야호, 나더 넣을 걸 그랬나? 그러니까 너무 적은가? 좀 적은 것 같기도? <laughs> 아아 먹어보자. 어쩔 수 없네. 진짜. 우리만 먹기 좀 미안한데. 에이, 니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비빔면인데. 진짜? 에이, 오. 어쩌나. 아쉬워가지고. 음. 음. 음 아, 맛있겠다. 비빔면 맛. 음. 음. 아, 저 진짜로 밥도 안 먹고 왔어요. 못난간? 진짜 음. 맛있어, 보여 제가 민주 씨한테 할 말이 있어서 카메라 좀 켜달라고 했는데요. 네. 민주 밖에 더워? 햇빛 쎄 햇빛 쎄지 않아? 어 지금 어제 비 와가지고 조금 더워. 그러니까, 그러니까 왠지 너 피부가 좀푸석푸석하더라 아, 그래가지고 내가 오이 마사지 해줘. <laughs> 오이 좀 썰어왔거든. <laughs> 네, 아예 누우세요. 잔말 마시고 <laughs> 누우세요, 네. 아 진짜로? 이장관이야. 선생님 눈좀 가려드릴게요. <laughs> 보지 마세요. <웃음> <웃음> 보지 마세요. 보지 <laughs> 마세요. 야민자야 음? 오일 마사지 해야 피부가 좋아져응 음. 좋은 거알 이게. 나 오일 마사지 하니까 안색 개 좋아졌잖아. 지금 완전 장난 아니야. 진짜 좋아진 것 같기도 <웃음> <웃음> 지금 니네 립밤 바은요 응. 건조해? 365일 발라요. 얘, 얘는 근데 진짜 립밤 덕후예요. 맨날 립밤 발라요, 여름에도. 너무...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오일 립밤. <laughs> <laughs> 큐캄벌 민트라고 적혀있거든요? 이건 민트가 들어갔으니까 오일은 아니지, 정확히는. <laughs> 진짜 김민주 때문에 거금 썼다. 아 진짜 저거 얼마짜린데 진짜. 와, 진짜 얘네 대단하다. <laughs> 박진영 알아? 아니, <laughs> 아니 어디다 뭐? 바르는데? <웃음> <웃음> 박진영 눈곱머리는 <laughs> 방지 <말해를> 방, 방 <laughs> 알아? 아니. 입 아! 주변에. 아! 아. 입에 들어갔어. 아시야 먹었어. <laughs> 야 먹었어. 진영 <laughs> <야>, 먹었어? <laughs> 우리가 평소에 가져가 해. 가져가 야 이것도 하나 드려. 아야 어. 근데 계속 아씨큰아 근데, 아, 근데 계속 진. 너 우리 친구할 거지? 어? 어? 마! 아! <laughs> 저희가 너무 이제 민지한테 미안해가지고 그래서 이 정도는 할수 있잖아요. 저희가 밥 정도 사줄 수 있잖아요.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렇지 민지야. <laughs> <laughs> 이 전갈이야? <젓가락은? 웃음> 어, 그거 <웃음> <웃음> 그거 반장 선물 쓰면 될것 같아. <laughs>